자, 보시고. 제가 찍고 나중에 사진 보내드릴게요.
<laughs>
자, 하나, 둘, 파이팅!
아니,
자, 흔들어 주세요. 손, 오른손 흔들어. 예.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악수 한번 해, 거기서.
<laughs> 아이고, 노래도 잘하시고, 뭐, 뭐, 아주 우승 축하드리고.
사는 게 뭐 그런 거죠, 서로.
음. 아니, 그러니까, 육사일사, 일사, 이공공사.
공일공 전화번호요. 육사일사, 예. 이공공사.
육사일사, 이공공사.
아까 저 윤,
문, 문형호. 문, 문, 문형호.
기억력이 없어요. 날, 젊은 기억이라.
형통할 형, 넓을 호.
예.
유튜브 치면 나와요. 유튜브에 문형호 치면은 여기 다 나옵니다.
예.
하모니카 연주.
제가,
지금 이 년 전부터 내가 하모니카 연주를 안 해요. 원래 제주도에도 살았어요. 와가지고. 제주도 살다가 제주도 다 정리하고 내 고향 목포로 또.
음, 잘하셨어.
네, 내가 목, 몽고 출신이에요. 원래 목포.
아, 저는 목상.
그래요? 음, 그래가지고 내가 서울 올라가서 식생하고 끝나고.
나중에 인천 한번 모실게요. 우리 공연할 때.
어, 어, 그러세요?
공연 많이 해요, 우리는. 거제도 막 이런데. 근데 오늘 뭐 한 시간 동안 버스킹 해도 되겠네요.
<laughs> 그럼요. 뭐, 하모니카 지금 내 곡이 즉석 연주할 수 있는 게 한 육백 곡이 돼요.
네.
거기 저 내가 다 리스트를 다 해놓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저 가수 강재분 저 뭐가 있고, 나도 오천 개 올려놨어, 영상을. 이제 이게 영화로 내가 다 만들죠.
음, 음, 아, 그렇, 그렇죠.
갓바위, 목포 갓바위에 만난 도인. 하모니카 도인 내하고.
좋죠. 그렇게, 그렇게 해서, 네, 좋아요.
참 고맙습니다.
삶의 즐거움으로.
나중에 또 연락드리고.
하여튼 건강하셔야 돼요.
예, 예.
건강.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네. 즐거우세요.
예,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안녕히 가세요. 예, 예, 예.